오케이, 이게 연막탄이라는 거거든요. 이거 하나에 얼마인지 까먹었는데 이거 하나에 비싸더라고요. 제가 연막탄 총 4개를 구입했습니다. 이거 화력이 좀 세요. 연막탄이거든요. 색깔별로 있어요. 색깔별로. 빨간 색깔 2개, 노란 색깔 하나, 주황 색깔 하나, 4개인데 이거 지금 바로 다 터뜨려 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고다 윽박 윽박의 오늘은요 연막탄을 준비했습니다. 이 연막탄 장난감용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제품입니다. 요거를 한번 바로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있다. 사용 설명서를 읽어볼게요. 뚜껑 개방 후 제품 상단의 고리 부분을 손가락으로 걸어 측면으로 강하게 당겨 점화시킵니다. 아, 이거는요 뭐 라이터로 불 지피는 게 아니네. 아, 뚜껑을 여니까 이렇게 고리, 손잡이 부분이 나오네. 굉장히 간단한 건가 봐요. 4개를 동시에, 아, 눕히지 말고 세워서. 오케이. 예, 여러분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땅에다가 제대로 박아줬습니다, 여러분. 자, 다같이 으끄빠! 연막탄 투척! 연막탄 투척! 파이널! 바로 앞에? 오, 영화의 한 장면인데? 이제 윽박이가 여기를 지나다녀 보겠습니다. 갑자기 생쇼하는 윽박씨. 자, 제가 이걸 한번 해보았는데요. 존나 재미없네. 다시는 이거 안 할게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